국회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개정안을 통과시키면서 그동안 불투명했던 상가 관리비 운영이 투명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개정안은 지난 이십육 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앞으로 상가 임차인이 요청하면 임대인은 관리비 내역을 공개해야 하고 표준 임대차 계약서에도 관리비 항목이 포함됩니다. 이는 일부 상가에서 임대료 인상 제한을 피하기 위해 관리비를 과다 책정하는 관행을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소상공인연합회는 이번 개정을 임대인의 꼼수 임대료 인상 차단 장치가 마련된 것이라며 환영했습니다. 소공연은 논평에서 상가 관리비의 투명성 확보와 정보 제공 의무화의 근거가 마련됐다며 각종 명목으로 인상되는 관리비로 인한 소상공인의 부담 완화의 전기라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 신속한 입법은 정치권의 강력한 민생 의지의 발로라며 소공연은 앞으로도 소상공인 민생 현안 해결을 위한 법과 제도 개선 노력을 이어가겠다는 입장입니다. 이번 규정은 공포 후 육 개월 뒤부터 시행되며 이후 새로 체결되거나 갱신되는 계약부터 적용됩니다. 뉴스온 에이아이 김지희입니다.